네, 여러분, 문재인이다, 아니다, 안희정이다, 아니야, 황교안이다, 아니야, 이재명이다. 대선 쇼와 대선 학예회. 저는 최근 지금 대한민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 어처구니 없는 조기 대선 열풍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구역질을 느낍니다. 범죄적 대선 예비 열풍이다, 이렇게 저는 느낍니다. 아직 탄핵 재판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대통령의 탄핵을 기정사실화하고 3월 며칠부터 두 달 만에 후다닥 대통령 선거를 해치우겠다는 정치권의 결의. 사실은 결의는 아니죠. 음모입니다. 정치권의 음모. 그 음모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문재인이냐 안희정이냐 황교안이냐고 하는, 물론 황교안 카드는 뭐 억지 춘향역으로 지금 세워져 있죠. 뭐 본인의 의사도 없고 본인의 의사도 아직 확인이 안 된 상황에서 조기 대선 열풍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조기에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 대선 열풍을 차단하는 일입니다. 지금 황교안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본인이 대선에 출마하느냐 안 하느냐 여부를 밝히는 일이 아니에요. 빙그레 염화시중의 미소처럼 개면적인 미소만 띠고 문을 조심해라, 길이 막혀있다 따위의 선문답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대통령 탄핵 재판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탄핵 재판이 기각되면 지금 대통령 선거운동이라는 것은 웃기는 코미디다. 그러므로 각 정치인들은 자중자애해달라. 대통령 선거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서 해도 늦지 않다. 왜 대통령 탄핵을 기정사실화해서 이렇게 오두방정을 떠느냐 라고 경고의 목소리를 지금 내줘야 하는 게 황교안 권한대행의 할 일입니다. 자기가 뭐 대선에 출마하고 안 하고 이게 아니에요.
지금 대통령 선거가 만일에 기각이 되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행위들은 전부 범죄적 행위입니다. 국회의 탄핵은 만일에 국회의원들이 고영태의 최순실의 사기 사건의 내용을 알고도 탄핵했다면 그건 범죄잖아요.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운동 자체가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기정사실화 해놓고 헌법재판소에 압력을 넣는 한 방법일 수도 있어요. 안 됩니다. 무슨 이런 경우가 있어요. 누가 탄핵되었습니까? 대통령의 업무가 정지되어 있는 거지 탄핵 여부는 지금 전혀 아니다. 더구나 탄핵 재판이 진행될수록 진실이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순실의 거대한 마녀 같았던 최순실이야말로 고영태가 가지고 있었던 최순실에 대한 이미지다. 가만히 보니 아, 최순실이가 대통령을 마음대로 하는 것 같다는 고영태의 생각. 그 대통령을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하는 상황을 이용해서 뭔가 사기를 치려고 했던 희대의 사기극이 미수로 끝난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점점 그쪽을 향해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대통령 탄핵 재판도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선거운동이다. 그것도 문재인처럼 대통령 탄핵을 주도한 정당의 선거운동이다. 음모적이죠. 이거는 중대한 범죄 행위가 나중에 될 수도 있습니다. 만일에 문재인 등등이 알고도 고영태의 또는 최순실의 사기극일 가능성에 대해서도 알고도 탄핵을 밀어붙였다면 그런 흔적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이건 중대한 범죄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황교안이 할 일은 뭐냐? 그 사실을 다시 환기시키고 정말 어처구니 없는 대선 학예회를 방불케 하는, 내가 이거 해줄게요. 내가 이렇게 귀엽지요. 내가 이렇게 국민들을 모실게요. 내가 무슨 노인수당 주고 내가 일자리 다 만들어 줄게요 라고 떠들고 있는 이 어처구니 없는 정말 수준 낮은, 도대체 이분들이 국가 경영을 알고는 있는 것인지, 이분들이 국가를 경영해 나갈 만한 진지한 의사가 과연 있다는 사람들인지, 도대체 무슨 조그만 무슨 정당 모임에 내가 얼마나 귀여워 보이나요 라고 생쇼나 하는 무슨 학예회 같습니다. 요즘 대통령 선거운동이라고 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모두가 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특히나 국회 탄핵 청문회 보십시오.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희대의 날조를 해내던 그것이 바로 국회 청문회였어요. 그 청문회를 근거랍시고 우격다짐으로 만들어서 대통령 탄핵을 때린 겁니다. 그 자체가 중대한 범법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이 대선 노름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기정사실로 만들고 우격다짐으로 기정사실, 과거사로 만들어 채운 다음에 범죄자들끼리 전리품을 나누어 갖자는 것처럼 보이는 대선쇼, 대선 학예회는 이제 그만둬 안 된다. 지금이라도 중단되어야 하는 거다. 더군다나 이런 상황에서 치러지는 선거는 구조적 불공정을 그 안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광대극을 그만둬야 된다. <clears throat> 특히나 선거관리위원회는 이 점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황교안 권한대행도 지금 뭐 황교안이 출마하느냐 마느냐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엄중하게 그 사실을 경고를 해야 됩니다. 탄핵재판이 끌 때까지 일체의 사전선거운동은 금한다. 잘못하면 사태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게 모든 거짓말이 다 밝혀지고 나면 지금 대선 후보라고 나와 있는 자들이 무슨 책임을 져야 할지도 모른다. 바른정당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승민, 김무성 무슨 책임을 져야 할지 모릅니다. 대선 헌법재판이 이제 진실을 점점점 드러내 가자 어제 야3당에서 긴급 회동을 하고 조기 탄핵 인용이죠. 조기 탄핵 인용을 요구하는 폭거를 저질렀습니다. 있을 수 없습니다. 국회가 사법부의 최고조직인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빨리 조기 탄핵하라고 재판에 압력을 넣었습니다. 새누리당도 말이 없고 바른정당도, 바른정당이래 김무성은 오히려 지금 탄핵을 빨리 못 시켜서 난리인 지경입니다. 있을 수 없습니다. 진실은 바로 잡아야 되고 그 진실 위에 국가를 세워야 됩니다. 거짓과 음모 위에 국가를 세울 수는 없죠. 얼렁뚱땅으로 해치우고 빨리 대통령 선거하고 다음 정부를 구성하자. 안 됩니다. 어떻게 범죄 행위 위에 다음 정부를 세웁니까? 어떻게 거짓 위에 다음 정부를 세웁니까? 저지되어야 너무나도 마땅하다. 저지되어야 한다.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 그 점을 황교안 권한대행은 분명히 해서 정치권에 경고를 보내야 됩니다. 지금 본인이 뭐 내가 인기가 좀 올라가니까 우쭐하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은 지금 구조적으로 거짓말과 위선으로 가득 찬 어떤 운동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게 대선운동일 수도 있고 탄핵운동일 수도 있고 웃기는 촛불운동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곤란하다. 안 된다. 구조적 범죄가 될 수도 있다. 그나마 대선 후보라는 사람들이 내놓는 거 보면 참으로 가관이지 않습니까? 문재인이라는 분은 뭐하는 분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을 어디로 끌고 가겠다. 국가에 대한 비전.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비전 없습니다. <clears throat> 몇 년 만에 나타난 안희정은 보수 코스프레 하느라고 난리입니다. 지금 안보 강연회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묻습니다. 안희정은 전향하였는가? 아니면 또 다른 사기극을 벌이고 있는 것인가? 물어야 됩니다. 아니, 아직은 물을 때도 아니죠. 대통령 탄핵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선거 과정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아직은 그 질문을 할 때가 아닙니다. 안희정의 보수 코스프레, 당신은 전향하였는가? 라는 질문을 아직은 우리는 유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심성 공약, 아동수당을 줄게, 기초연금을 올려줄게, 문재인. 전 국민에게 토지 배당을 준다. 아동노인의 기본소득을 보장한다. 사병 월급을 올려준다. 남경필. 육아휴직급여를 상한액을 인상하겠다. 유승민. 참 놀고 있습니다. 범죄 행위 위에 거짓말 위에 다음 정부를 세울 수는 없죠. 거짓말 위에 진실을 세울 수는 없습니다. 지금 대선, 자칭 대선 후보들이 내놓는 공약이라는 것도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내가 예뻐 보여요. 얼마를 퍼줄게요. 얼마를 더 드릴게요. 무슨 학예회 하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디로 간다? 없습니다.
트럼프 미국 행정부하고 어떻게 해보겠다? 없습니다. 중국과 어떤 관계를 가져가겠다? 그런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저 재벌 때려잡겠다. 세금은 올리겠다. 그 돈으로 천당을 만들어줄게. 대한민국의 국가발전, 사회발전, 대한민국은 지금 무엇이 문제이고 대한민국 정치를 어떻게 개혁하고 국회를 어떻게 개혁하고 어떻게 법치 질서를 확립시키고 없습니다. 국가를 경영하는 기본 골조에 대한 철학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퍼주겠다. 아동수당 줄게. 군대를 단축해 줄게. 이런 것을 국가 경영이라고 생각하는 정말 유치찬란한 인간들의 대선 학예회 같아요. 대선 무슨 가장행렬, 학교에서 아이들이 하는 무슨 뭐 학예회 같은, 그것도 범죄적으로 대통령을 탄핵시켜 놓고 탄핵소추를 해놓고 없습니다. 노동개혁 어떻게 할 건지, 교육개혁 어떻게 할 건지 아무도 얘기가 없어요. 그저 천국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내가 빈 두 주먹에 장미꽃을 피워줄게. 무슨 장난칩니까 지금? 국가 경영에 대한 고민이 없습니다. 바보입니까 국민들이? 완전히 바보 취급하고 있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최근의 흐름이 중대한 오류라는 것을 지적하고 흐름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자칭 스스로가 대선 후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현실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게 같은 정치인으로서의 최소한의 의리인 겁니다. 설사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 하더라도 적어도 저 문제가 매듭될 때까지는 아직은 대통령이 두 눈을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 탄핵을 기정사실화 해놓고 대선 쇼나 하자? 정치인의 가야 할 정도가 아닙니다. 그런 정도의 철학과 원칙 정도는 있어야 대통령 노릇도 해먹지 않겠어요? 자중자재, 자애 해주시기를 바라고, 자칫 잘못하면 감옥소의 담벼락 위를 걷게 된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